안녕하세요. progeCAD 기초 문자 찾기 및 대치 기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정한 문자를 찾고 필요에 따라 다른 문자를 대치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. 명령어는 FIND find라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find enter 하게 되면은 찾기 대치라는 도구 상자가 보이게 될 거고, 여기서 찾을 내용에 프로지캐드라고 입력하고 대치 후 확대를 클릭해서 찾기를 클릭하면 한 개가 표시되고 내가 원하는 문자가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. 어, 도면이 많고 설계가 클 경우에는 이렇게 find 명령어로 글자를 빠르게 찾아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찾기를 주로 사용하지만 대치할 수도 있는 기능도 있어요. 그래서 find 입력하고 여기서 찾을 내용을 입력한 후에 한 개가 발견됐고, 음, 이거를 나는 다른 걸로 변경을 할 경우 대체라고 하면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. 한 가지 글자를 변경할 때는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렇게 같은 글씨를 한 번에 변경할 경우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에이에이에이라고 입력해주고 찾기 하면 다섯 개가 확인이 되고요. 여기서 나는 이 에이에이에이를 다른 영어로 바꾸겠다라고 입력을 해주고 전체 대치라고 하면 이쪽에 문자가 한 번에 수정되게 됩니다. 이렇게 문자를 찾고 일부 일괄 수정할 때 편리한 기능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편리한 기능입니다. 이상 progeCAD 기초 문자 찾기 및 대치 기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